뭐야, 나 다 어시스트래. 몇 킬 먹은 것 같은데, 분명히.
와, 백 샷 봤어? 백 샷?
아, 아깝다.
이거 이쪽으로 이포 날릴 수 있으려면은 좀 해야 돼요. 3년 됐다. 3년. 서든의 처음과 끝을 함께한, 이제 슬슬 묵은지 되니까 서비스 종료하기 전에 해야지. 이때 내 서든어택에서 김블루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었어. 결국은 2011년 8월까지 왔어. 내가 쓰고 문드러졌었다 이 말이야. 에이, 요즘 애들은 말이야. 배틀그라운드 나오고 있고 뭐 오버워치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지금. Good! 완벽. 우산으로 간다. 나 때는 말이야. 아, 기가 막히는구만. 그래도 오! 아직 죽지는 않았구만.
아저씨 너무 배그만 한 거 아니야. 물음표.
그러니까
처음 오랜만에 했는데 좋은데? 잘하는데?
구독과 알림을 누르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기면 문상을 매일 2명에게 드립니다.
와.
개꿀? 여전하구만. 보이지? 내가 뭐가 보이기 시작하지? 기가 막히지 지금.
안 보인다니까요.
나도 모르게 C를 눌러서 안고 있어. 미쳤나봐. 컨트롤인데.
<laughs> 나도.
2년 만에 하는 서든도 바로 고여버리는 당신은 대체.
아이, 그게 거의 뭐 본능 수준으로 살아있다 보니까. 이거 그거 아직 되나? 잠시만. 되네? 백 샷이라고 알아요 여러분들? 진짜 핵간지. 백 샷이 하면서 등을 맞잖아.
오!
데미지가 운이 좋으면 덜 들어간단 말이야.
예! 우리들 1킬하고 끝났다.
예!
<laughs> 몇 킬 했어요?
나 11kill 4death. 하루에 20시간 서든 해본 적이 있어요 여러분. 게임을 하다가 머리가 아파가지고 안 자면 죽겠다 싶어가지고 잔 적이 있어요. 일주일 동안. 그러다가 내가 한번 쓰러졌었어. <laughs>
뭐?
아, 지겹지도 않나?
듀오나 할까? 얘들이랑 하긴 좀 그렇지 않냐? 야, 22 어디서 지금.
어디 노란 색깔도 안단 놈들이.
돌아가.
별은 달고 와라. 어, 그래.
이 정도는 해야지.
이런 애들이.
못하기 때문에. 이 정도는 해야지.
14개?
이 정도는 해야지.
그럼.
할만하지. 와,
나이스.
기가 막힌다.
야, 뭐야?
나도 사랑해.
아,
적팀 둘 다 내 팬이야. <laughs> 별 4개. 다 어르신들이 지금 어디서 지금 다 나이값 하세요. 고탭 잘하는 사람들은 그렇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미션 성공.
그렇죠.
아, 고탭이 있어.
레드팀 승리.
오케이, 돌아가라. 어리석은 인간 녀석.
미쳐.
아이, 와, 72%. <gasps> 조지는 거 아니야? 나도 모르게 컨트롤 S 눌렀어. 내 몸이 단축키를 기억해. 컨트롤 S가 시작 버튼이거든요. 미쳤나봐 김블루. 내 몸이 아직도 기억해.
오!
그거 하나 있어.
아! 잘해! 이 친구.
내가 더 잘해.
미션 성공.
어, 더 잘해. <laughs>
아,
레드팀 승리.
뭐야? 아, 여긴 4번이 수류탄이구나. 100은 5번이거든요. 헷갈렸네요. 아,
여기 하나 있어요.
기가 막히지. 어디? 아, 잡아버리면 어떡해?
잡았다.
너무 잘하는데? 큰일 났는데.
이거 듀오. 이거 알아요? Boosting?
아, boosting 알지? 해야지, 해야지. 해. 아, 기가 막힌.
그러네. 이게 고인물들이지.
그지, 그지, 그지.
<laughs>
해야지. Boosting 해야지. 아, 봤어? 끌어치는 거? 몸이 기억해, 나의 그 감각을. 수류탄 빼고.
라플 다운.
나이스.
어디?
나이스. 내가 어그로 끌었죠?
팀플이지.
야, 기가 막힌다. 레드팀과 뭐야, 굴림보 뭐야? YT 굴림보. <laughs> 굴림보 죽인다. 잡는다 굴림보. 뭐야, 뭐 희한한 게 생겼네. 아, 우와, 우와, 바닥에서 서핑보드 탄다. 예, 이거 잘하는 사람 알 수 있다는 거. 이거 알아 여러분들?
아, 미포.
아, 이거 이쪽으로 이폭 날릴 수 있으려면은 좀 해야 돼요. 누가 좀 앉아봐. 어허, 빨리 와, 빨리 앉아 얼른. 아, 고맙구만.
아파라.
왜 우산 쓰고 총을 쏴요?
오, 개 잘 쏴. 애들 겁나 잘 쏴.
와.
여러분, 이거는 의료용 키트가 없어요. 너무 아쉽죠? 응대 필요해.
일단 하나 닦고.
추억 안 한지 얼마나 되었나요?
슈다 폭. 아, 나이스. 닦고. 나이스.
배그 서든 안 한 지 한 2년 됐고요. 서든 했을 때는 넷마블 서든이었어. 역폭 조심해. 이 기억이 안 나네. 여기였나? 여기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 맞네? <laughs> 보십시오 여러분. 왜 몸이 기억해? 내가 기억할 수밖에 없어. 여기 저기 사람 있다, 각이다, 날려라 이래. 못 날리면은 바로 영구 제명.
맞아. 그때 못 날리면 욕 먹었어. 러시. 다 잡았구요? 콜클.
핑계거리 다 돼.
나 때니 아! 꼬이유 총알 먹었어. 죽고 싶.
뭐야, 나 다 어시스트래. 몇 개 먹은 것 같은데, 분명히.
와. 백 샷 봤어? 백 샷? 나 기억이 안 났어.
어시스트! 어시스트!
내 기억에 이게 불법이었는데 이게 올라가는 게 나쁜 비매 유저의 그거였었는데 지금 안 되나 보네요.
그니까 비매. 그거 밑에 사람도 점프 해줘야 돼요. 그거.
쭈쭈님도 좀 했나 보네. 듣기만 하면
저 그래도 랭커 클이었습니다. <laughs>
유명한 클이었네. 나는 아 어디서 지금 3mm 째려고 지금.
이거 쭈쭈님까지 들어오면은 클렌저 뛰어도 되겠는데? 한 명 구해서?
까지만 했었나?
블루팀 승리.
그랬을 거. 아니, 코인.
크카 하자 크카. 2층 하나.
오케이. 나이스.
여기서 돌면서 올라가는 거.
아, 첫판 렉! 아, 살았다.
첫판 렉? 첫판이 끝난 지가 언젠데.
첫 킬 렉, 첫 킬 렉.
첫 킬 렉이 있어? 첫판 렉은 아는데. 올라간다 꼬예요 밑에서. 반샷 반샷. 와 이런 반샷 알아요? 한 번에 안 죽을 때 반샷이라 해요.
칼로 잡았다. <laughs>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와 꼬예요 5kill. 아 줌이 왜 풀려? 블루야 왜 버려? 블루야 F 눌러야지. G 누르면 안 되지.
바이사?
저게 안 맞았다고? 지금은 끌어치는 수준은 안 돼요. 그것만 된다. 뭐라카지?
아, 아깝다.
봤죠? <laughs> 이게 그 감각은 남아있는데 제대로 안 되고 있는 상황. 와이 나 뭐야 위에 2층 2층 오른쪽 창문 5창 2층 5창.
알았어.
Revenge shot.
왼쪽 창문, 왼쪽 창문.
50% 달성.
2층 올라갔다.
오우, 씨, 나 죽을 뻔했다. 에?
이거 하나 더 나온다. 나 하나 둘 셋 안 나오죠? 네, 오케이.
아싸, 24kill이다. <laughs>
어? 연단이? 연단 형 반샷 떴다. 빨리 죽여봐 저거.
잡았어.
오케이, 간다. 아, 나 옛날 서든 지렸지.
아, 진짜?
아, 다 그 서든 못한 사람 없었어 요즘 애들.
맞아. 나 옛날에 샷건 사이코패스라고 막 불리고 다녔어요,
10kill 남았습니다.
아, 윈체.
학교에서.
그건 비매너 아니야, 근데?
아니, 클랜전에서만 안 하면 되지.
아, 비매너라니. 샷건.
클랜전 비매너 아니야?
응?
서든에서 다 한따까리 했던 사람들이구만. 아, 기가 막힌다.
오, finish kill.
꼬여가 더 잘해 지금.
26kill.
아, 조졌어.
뭐야, 젠차님은 더 잘하고 있니?
아하하.
그렇게 김블루와 친구들은 클랜전을 하게 됐는데 이 편에 계속.
오케이, 나.
오케이 <laughs> 오케이
빠,
오케이.
오케이, 유튜브 잘라.
어, 유튜브.
오케이, 와, 잘 잘랐다.
오케이, 잘라.